안녕하세요. 은용이입니다. 제가 어제 영상을 안 올렸죠. 일일 일 영상 한다는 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최선을 다하되 어, 일일 일 영상 업데, 업로드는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. 일단 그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, 그럼 오늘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의 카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드를 간단하게 섞어주고요. 다음에 뭐 이렇게 또 섞어주고, 자, 이번 관객님의 카드는 맨이 있는 카드가 바로 관객님의 카드가 될 겁니다. 그래서 확인해보면, <clears throat> 확인해보면은 이렇게 오 하트가 바로, 바로 관객님이 뽑으신 카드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은용이었습니다. 음? 네, 뽑으신 카드가 오 하트가 아니라고요? 세상에. 그럼 어떤 카드였나요? 육 하트라고요? 아, 정말 아쉽게 일이 빗나갔네요. 그러면 그 모자란 일을 제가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? 바로 제 마음입니다. 죄송합니다. 재미있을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하트 잘 안 보이시죠? 요걸 잡아서, 요 하트를 잘 잡아서 이렇게 제 손을 잘 문대주면은 이게 선명하게 바뀐다는 거예요. 자, 이 선명한 하트를 아까 오 하트에 잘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손에 뭐 없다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요. 음, 스펀지 하나를 잘 잡아서 이렇게 잘 이렇게 문대줘요. 그러면 제 손에 있는 스펀지는 사라지고요. 이 카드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육 하트로 바뀐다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은용이었습니다.